아빠 보고 싶어.
아빠 보고 싶어? 아빠 저녁에 퇴근하고 올 거야. 응.
엄마, 아빠 나올 거야?
응. 아침마다 아빠 보고 싶어. 우리 예준이는. 응. 아빠가 좋겠네.
엄마, 아빠 보여줘.
아빠 보여줘?
네.
아빠 못 봐. 아빠는 일해.
왜요?
아빠 회사 갔지. 예나도 아빠 보고 싶어?
네.
응, 아빠 회사 갔지.
아빠.
응.
아빠.
아빠 저녁에 볼 거야. 아빠 저녁에 봐요. 여기다 이렇게 카메라 보고 그럼 아빠 이거 볼 거야.
엄마, 나 안 보여.
안 보여, 예나? 아빠 저녁에 봐요.
아빠 안 보여.
아빠는 안 보여. 전혀 아니야.
아빠 이제 너무네.
아, 음.
<laughs>
<laughs>
된다.